사단법인 전국지역신문협회는 이십육 일부터 이틀간 서산문화원 대강당에서 회원사 합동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축하 무대 공연을 시작으로 열린 행사에는 전국지역신문협회 회원사를 비롯해 충남 서해안 독자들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김용숙 회장은 천안함 일주기를 맞아 묵념하고 참여한 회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천안함 사건이 발생된 지 딱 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 그 사십육 명의 장병들이 목숨을 잃은 바로 그런 온 국민의 마음을 슬프게 했던 그런 날입니다.
도 있을 것입니다.
서해안신문 서영태 대표는 처음 갖는 중요한 워크숍을 서산에서 하게 돼서 기쁘고 많은 격려를 빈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서울 같지는 않고요. 어, 또 지역이다 보니 또 어, 여러분들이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참아주시고 어, 또 격려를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또 우리 중앙회장님과 우리 각 회원사 여러분들, 또 우리 시민 여러분들 참 고맙게 생각하고 어, 어, 워크숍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시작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어, 저희 추, 시작을 우리 충남 대전에서 또 끊었다는 게 또 저희의 업적이 될 것 같고 또 그것이 또 하나의 성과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충청남도 도청 김주찬 홍보협력관은 지역 언론의 진실과 열정을, 민영통신사 합동뉴스 구본철 대표는 지역신문의 해결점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상담하면서 가장 느꼈던 한 가지 말씀드렸어요. 진실, 그리고 긍정, 그리고 열정입니다. 제가 강의를 많이 하고 다닙니다. 저도 언론학 박사입니다. 근데 진실, 긍정, 열정이 지역신문을 발전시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많은 문제점, 많은 전략, 많은 해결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신문이나 어, 지면 또는 인터넷 언론사들이 갖고 있는 많은 문제점을 알고 있지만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전술적인 생각은 우리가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합동통신사와 지역신문협회와의 연합은, 합동은 또 다른 우리의 어떤 성공이나 승리의 전술적인 의미를 가져다 줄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경기지역협의회장의 성공 사례 발표와 언론보도 분쟁으로 인한 문제점에 대해 언론중재위원회 김용주 사무총장의 특강이 있어
혹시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에서 어떤 도움이 되셨으면 제가 얘기한 것 중에는 그 신문사 자랑을 하나
쓰신 그 지역 신문 그 이 사장님들이 오히려 지역 일간지보다는 더 경쟁력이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참가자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런 걸 뭐 참 워크샵을 하는데 제가 주제넘게 뭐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뭐합니다만 그 나름대로 알차게 예, 경영을 하셔가지고 진짜 지역을 좀 선도하고 어, 지역 그 여론을 어, 진짜 선도해서 또 좋은 또 이런 뭡니까 지역에 에, 무슨 어, 뭐 중앙에 알릴 무슨 내용이 있거나 뭐 이런 것을 발굴해가지고 좋은 기사거리도 발굴해서 이렇게 쓰시고 그러면은 옛날에는 잘 모르지만은 그런 게 지금은 다 금방 그냥 중앙에까지 다 알리기, 알려지기도 되고 또 이게 그 뭡니까 그 신문도 어떻게 보면 더 명성을 얻게 되고 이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외국 같은 데 보면은 유럽이나 이런 데 보면 일간지를 보면은 그렇게 그 그렇게 유명한 신문들이 내 발행 부수가 뭐 우리같이 막 백만 뭐 이백만 이렇지가 않더라고요. 보통 한 뭐 이십만 삼십만 이러는데도 그 나라를 막 움직이고 막 그렇게 힘을 갖는데 그건 우리가 생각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그만 이런 지역사회지만은 여기에서 그 아주 우리 그 지역신문들이 여론을 아주 뭡니까 저 선도해서 어 또 더군다나 지방자치단체 요새는 다 의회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중앙에서는 거의 감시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좀 감시도 좀 하셔서 그 이런 지, 지자체가 제대로 돌아가게끔 이렇게 활동도 하시고 뭐 이렇게 쓰시면은 아주 자가도 아주 강한 이런 언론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즉
전국지역신문협회 회원사 합동 워크숍을 계기로 지역 언론의 풀뿌리 정보가 사회의 어두운 곳을 밝히길 기대해봅니다. 경기 이티비 뉴스 김선아입니다.